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약 칠백 미터 앞 일 킬로미터 고장형 이 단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 주여, 주여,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속에 이루어 주옵소서, 이루어 주옵소서, 이루어 주옵소서. 아버지 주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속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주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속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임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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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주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아버지 내 마음속에 모든 미움과 절망과 원망과 불평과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모든 마음속에 악한 세력은 예수 이름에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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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갈지어다. 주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도와줘. 흑암의 세력은 예수님의 이름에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절망의 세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미움의 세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의 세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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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아버지, 온 세계를 뒤덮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예수 이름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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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지금 이 시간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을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아버지여, 질병의 두려움 속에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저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절망 속에 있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평안을 부어주시옵소서. 미움의 미움 속에 사로잡혀 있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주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부어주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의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주의 부활의 생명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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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로다. 아버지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날마다 날마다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새롭게 할지어다. 마음을 새롭게 할지어다. 마음을 새롭게 할지어다. 마음을 새롭게 할지어다. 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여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옛것에 묶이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지나간 것에 묶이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지나간 것에 묶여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들에게 아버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죽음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영혼들에게 천국 소망을 부어주시옵소서. 죽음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영혼들에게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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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여 아버지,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아버지 이 땅에 끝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육신의 생명은 흙으로 돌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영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아버지 꿈을 꾸면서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평안과 영원한 생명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옵소서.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른 뼈다귀와 같은 아버지 에스겔 골짜기에 아버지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와서 뼈와 뼈들이 열려가고 아버지 하나님이 힘줄이 덮고 아버지 살이 붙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여 호흡을 하고 아버지 걸어다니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버지 인생들이 이 땅에 도처에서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마른 뼈다귀 같은 우리 인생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호흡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호흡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일어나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일어나 걸어가라. 일어나 걸어가라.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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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갈지어다. 일어나 걸어갈지어다. 일어나 걸어갈지어다. 일어나 걸어갈지어다. 일어나 걸어갈지어다. 일어나 걸어갈지어다. 일어나 걸어갈지어다. 주여 아버지 쓰러져서 아버지 하나님의 좌절하면서 절망 가운데 고통 가운데 아버지 머물러 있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은혜를 아버지 바라보면서 주의 긍휼을 바라보면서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일어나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아버지 육신의 질병은 예수님 명하노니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모든 아버지 뇌신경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예수님 명하노니 기관지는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모든 아버지 코의 염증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귀의 이명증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여, 모든 아버지 어깨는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모든 관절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고관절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고관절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예수님 명하노니 고관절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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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몸속에 있는 바이러스는 예수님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다. 예수님 명하노니 바이러스는 떠나갈지다. 예수님 명하노니 바이러스는 다 떠나갈지다. 주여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예수 이름으로 모든 아버지 신장은 깨끗하게 치료받 신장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위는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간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심장은 튼튼하게 될지다. 예수님 명하노니 예수님 명하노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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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치료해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모든 죄와 질병과 아버지 죽음의 고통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아버지 부활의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심령 속에 들어오셔서 메마른 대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단비를 내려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가란 영혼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생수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생명의 떡이라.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않을 것이요 말씀하시니 주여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시고 아버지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의 반석 되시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갈증을 해결해 주셔서 아버지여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들에게 아버지 아버지 갈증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갈증을 아무리 아무리 아버지 이 땅의 것으로 채우고 채우고 또 채워도 여전히 목마른 우리의 인생입니다. 아무리 땅의 것으로 채우고 채우고 또 채운다고 할지라도 주여 목마른 인생입니다.
약 팔백 미터 우측입니다. 신호위반 단속 이어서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목마른 인생에게 영원한 아버지 생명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주여 할렐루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이 땅에 가난 영혼들에게 생수를 주시옵시고 목마른 인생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여 영혼의 영원한 생명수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합나이다. 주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나의 생명 되신 예수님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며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에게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시니 우리는 이 땅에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아버지의 연약한 인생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길을 열어주옵소서. 길을 열어주옵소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생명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아버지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셨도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절망과 질병과 죽음과 두려움과 모든 염려와 근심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부활의 생명을 부어주세요. 부활의 생명을 부어주세요. 부활의 생명을 부어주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에 너무 집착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에 것에 너무 욕심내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의 것으로 인해서 너무 염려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아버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평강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너희 심령 속에 있을지어다. 주의 평안이 임할지어다. 주의 평안이 임할지어다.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자녀로 살아가세요. 예수님 믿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세요. 예수님 믿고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에 마음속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게 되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오늘 우리 시간에 우리의 심령 속에 찾아오셔서 아버지의 땅 가운데 영원한 생명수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